방탄소년단의 뷔, 김태형은 눈부신 비주얼과 자연스러운 패션, 그리고 거부할 수 없는 아우라로 공항을 밝혔습니다. 칠월 사일, 태형은 파리로 출국하며 인천국제공항에 엄청난 인파를 몰았습니다. 그는 칠월 육일 셀린느 프랭탕 이천이십육 패션쇼에 참석할 것으로 보이며 이는 지난달 군 복무를 마친 후 첫 공식 행사입니다. 태형은 흰색 긴팔 셔츠, 플레어 데님 팬츠, 그리고 검은색 여행 가방으로 시크하면서도 자연스러운 스타일을 선보이며 현장을 장악했습니다. 넓은 어깨, 탄탄한 체형, 그리고 시선을 사로잡는 실루엣은 팬들과 취재진의 뜨거운 환호를 자아냈습니다. 수백 명의 팬과 언론인이 공항에 모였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몇 시간 일찍 도착하기도 했습니다. 그들은 그를 한 번이라도 보려고 경쟁하며 광란을 일으켰습니다. 이제 모든 시선이 파리에 쏠려 있습니다. 태형이 셀린느에서 기대를 모았던 이천이십육 년 프랭탕 컬렉션을 공개하면서 헤드라인을 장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